안녕하세요. 짱구삼촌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지식인 활동하고 있는데 어, 재밌는, 재밌다기보다는 좀 약간 오픈 그런 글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무엇이냐면 어, 소상공인들을 울리는 어, 마케팅 대행사들, 광고 대행사라는 어, 어, 미명하에 사기를 치고 있는 그런 업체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뭐 그런 업체들을 많이 하는 거는 아니지만 직접 알고 있는 회사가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절대로. 저, 제가 이제 이쪽 분야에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 가끔씩 저에게 이제 상담 문의가 들어와서 제가 상담을 해드린 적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우연히 어제 어, 제가 어, 지식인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 자랑을 조금 하자면 어, 짱구 삼촌은 지금 현재 짱구 삼촌은 현재 어, 지식인 등급으로 달신, 이게 보면 어, 신등급이라고 그러죠. 여기 이제 등급별로 보면 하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있어요. 그래서 달신, 뭐 앞으로 아직 그 절대신까지 가려면 뭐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어 제가 내공순위 삼천, 삼천, 어, 그러니까 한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안에 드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올라온 글, 글이 하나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와 유사한 일이 있었다면 어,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주변에 또 혹시 이러한 분들이 있다면 어, 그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셔서 이제 피해를 좀 보실, 보시지 않도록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여기 이제 지식인에 올라온 글부터 제가 아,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은 어제 올라왔고요. 이제 제목은 뭐였냐면 마케팅 사업 지원센터에서 파워링크 사기 당했습니다. 어, 질문 내용은 이거예요. 네이버에서는 광고 파워링크를 관련하여 전화를 먼저 걸지 않습니다. 전화가 먼저 오는 건 구십구 퍼센트 사기이니 제발 사기 당하지 마세요. 초보 소상공인을 겨냥하여 사기를 치는 이 사업체는 지금도 활발히 사기 행위를 일삼고 있습니다. 이 글은 저 같은 피해자가 또 나오지 않기 바라며 쓰는 글입니다. 라고 돼, 돼 있습니다. 좀 가까이에서 좀 보여드릴까요?
음, 자, 자, 내용은 이렇게 잘 안 보이시더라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저는 직장을 다니며 여성의류 스토어팜을 운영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스토어팜의 첫 상품을 등록한 다음 날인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일 업체 대표전화, 그러니까 스토어팜 대표전화로 전화가 왔다는 거죠. 네이버 마케팅 지원부 누구누구누구 대리입니다 라고 지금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신규 입점자를 무상으로 지원하여 지역마다 두 명씩 지원해주고 있는데 현재 땡땡시에서 한 명을 지원받고 있으며 한 명이 남았다. 신규 스마트 스토어를 연 아홉 명 중 선착순 한 명만 더 무료 지원해줄 예정인데 빨리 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다. 무료로 스마트 스토어 찜 오백 명, 스토어 디자인을 제공한다. 파워링크 다섯 개 선정하여 네이버 파워링크 사장님의 사이트가 등록된다. 상위 노출이 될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 그러나 이것은 무료가 아니며 하루에 천육백육십 원 정도만 내면 한 달에 오만 원, 수수료 오천 원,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이죠. 내시면 광고 효과가 뛰어나시니 해보시라. 마치 네이버 공식 대행사처럼 발신자 오인하게 하여 계약을 진행했으며 카카오톡으로 계약서를 받았고 일하는 중이어서 핸드폰 확인이 어려웠으나 계속 통화가 들어와 빨리 계약서 사인을 하셔야 된다고 재촉하였습니다. 그 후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알려주었으며 신용카드로 백삼십이만 원을 십이 개월 할부로 끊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내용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어, 네이버 마케팅 지원부라고 해서 연락을 줬다. 그리고 지금 행사 기간이니 어, 행사 기간에 뭐 두 업체만 광고를 무료로 해준다. 등록을 해주고 찐 오백 명도 유도해주고 스토어 디자인도 해준다. 그 다음에 파워링크를 해주는데 하루에 천육백육십육 원, 그러니까 한 달에 오만 오천 원이면 해주겠다. 근데 오만 오천 원짜리가 십이 개월이면은 오십오만 원, 백만, 육십만 원 정도, 육십육만 원 정도 되는 건데 백삼십이만 원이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게 해주겠다 해서 이제 뭐 이 사람이 정신없이 선착순이라고 하니 뭐 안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해드린 거지, 알아보지도 않고. 두 번째, 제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에 전화통화로 스토어찜 중단 의사를 밝혔고 오월 이후에 나머지 삼백 명을 해달라고 하였으나 담당자분께서 알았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백 명까지 협의하지 않고 스토어찜을 올렸습니다.
스마트스토어 디자인을 받지 않은 조건으로 인스타그램 팔로워 백, 천 명, 외국인 팔백, 한국인 이백 명 받기로 하였으나 현재 팔백 명이 진행된 상태로 계약 취소할 테니 중단해달라고 한 상태입니다. 계약날 당시 통화상으로 이 서비스들은 무상임을 발-, 분명히 밝혔으며 이로 인한 위약금에 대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토어에 그 스마트 스토어에 보면 찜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뭐 알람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뜨는 게 있고, 뭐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 팔로워를 늘려주겠다. 근데 이거는 무료다 라고 얘기한 거죠. 백삼십이만 원에 대한 파워링크 다섯 개 단어는 오월 일일부터 네이버에 노출대로 계약하였으며 사월 이십구일에 계약을 취소한다고 연락하여 전혀 서비스는 제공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파워링크 오만 오천 원짜리 다섯 개, 아, 다섯 개 키워드, 다섯 개 키워드에 대해서는 광고를 신청하였으나, 어, 돈을 안 받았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어, 여기 질문자님께서 광고 대행사로 돈을 입금했다는 얘기신 거죠. 어, 네이버는 광고 대행사로 직접 입금하는 경우는 없어요. 대행, 대행사가 있다고 해도 광고 네이버의 그 계좌, 전용 광고주 센터의 전용 계좌로 입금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어, 네 번째, 저는 계약 체결 후 십사 일 이내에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구일에 취소 요청을 하였고, 담당자가 오월 일일 취소 담당 부서와 연락시켜 준다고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오월 오일에, 오월 일일에 연락이 오지 않았고 오월 사일에 연락이 닿았으며, 연락 당시 현재 오십삼만 팔천삼백 원, 삼천 원의 과도한 위약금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계약 통화 당시에 사업자 등록증 폐업하면 위약금을 지원해 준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원한 위약금이 오십팔만 삼천 원이라고 주장합니다. 저는 이 사기로 인해 폐업을 하였습니다. 계약기간 삼 개월 의무 보관해야 하는 계약 시 계약서 녹취록을 제공해달라고 하였으나 거부하였으며 들려줄 수만 있다고 하였고 오월 육일 연락을 준다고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화 준다고 한 얘기죠. 저는 계약했던 구 일 동안 오십팔만 삼천 원을 해당하는 서비스를 제공받지 않았습니다. 정말 억울합니다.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마케팅 사기 피해를 입고 전액 할부받은 분이 있으시다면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마케팅 사기 당하지 마세요. 이 글을 읽는 마케팅 사기치는 사기꾼들은 정말 정신 차리고 착하게 좀 사세요. 아, 어, 이렇게 보면 정말 안타까운 사연이죠. 제가 이렇게 쭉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읽어드렸는데, 첫 번째, 뭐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오픈을 하고 싶어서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을 했는데, 이제 광고 대행사에서 연락이 온 거죠. 어, 어, 네이버 광고 대행사라고 하면서 이제 연락이 온 건데, 이제 그 사람들이 연락을 하면서 했던 게 뭐 스마트 스토어 디자인도 해주겠다, 그 다음에 찜도 늘려주겠다, 그 다음에 어, 파워링크에 키워드도 등록을 해주겠다. 근데 찜이나 어, 스마트 스토어 이제 찜 같은 경우 이렇게 강제로 늘려주고 이렇게 해주는 거는 사실 네이버에서 봤을 때는 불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절대 하지 마시고, 그렇게 찜이 늘어난다고 해서 쇼핑몰의 판매량이 늘어나거나 절대 그런 거 아니거든요. 자연스럽게 내가 순수한 영업활동에 의해서 찜이 늘어나야 되고 관계, 고객들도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키워드 광고를 진행하는데, 네이버 키워드 광고는 광고 대행사, 공식 대행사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없다고 그랬는데 공식 대행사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공식 대행사들도 역시 사이트가 오픈이 되고 쇼핑몰이 오픈이 되고 홈페이지가 오픈이 되면 전화가 오죠. 근데 공식 대행사들의 특, 공식 대행사와 비공식 대행사의 특징은 무엇이냐? 공식 대행사는 광고주 센터, 광고주 센터를 통해서 돈을, 광고비를 입금을 해요. 그러면 네이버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네이버에서 집행된 광고비에 일정 부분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내가 내는 광고비는 똑같이 내는 거예요. 별도로 대행사에게 돈을 따로 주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금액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준 돈, 돈만큼만 대행사가 그 대행한 금액에 따른 수수료를 이후에 받는 거고, 내가 직접 광고를 진행을 하게 되면 직접 광고를 했다고 해서 직접 광고 대행 그 수수료 금액이 일정 부분 나한테 피드백으로 돌아오죠. 직접 등, 광고를 집행을 하게 되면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광고 대행하기 때문에 돈을 결제를 받는다 하는데 자체가 어, 직, 직접 연결된 광고 대행사가 아니다. 이거 자체가 불법이다라는 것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온 거는 이제 뭐 인스타그램에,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디자인. 스마트 스토어는 디자인을 할 필요가 없어요. 버튼 몇 번만 누르게 되면 내가 원하는 형태로 디자인을 충분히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디자인을 맡기고 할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뭐 계약 기간을 했는데 뭐 위약금으로 해서 돈을 어 삼분의 일 정도 떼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질문자 하신 님도 잘못한 부분이기도 하고 너무 과도한 계약 위반이죠. 이 그렇게 이제 어 지금과 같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되는 거는 무조건 그 계약서를 챙겨야 된다. 그 다음에 계약 내용을 철저히 읽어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문제가 발생됐을 때 첫 번째는 소비자 보호원에 연락을 하시든지 아니면 경찰서, 아니면 어 너무 어렵다 그럴 때는 법률구조공단에도 연락을 하시면 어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사업 초기에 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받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어 백 퍼센트 환불을 다 받기는 좀 어려운 점들이 있어요. 제가 이런 분들을 어 여러분들 이제 제가 쇼핑몰을 만들어주고 오픈이 되고 나면 어느 날 갑자기 그 제작사 분께서 여기 연락이 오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 그게 바로 이제 광고 대행사들한테서 전화가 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광고 대행사들이 대부분 이제 정식적인 그 집행하기 위한 그런 대행사들인데, 그 중에 일부, 일부 사기치는 그런 대행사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꼭 보면 회사가 크거나 규모가 있는 데는 전화 못 해요. 왜 그러냐면 그런 데는 어 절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수법들이 드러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데는 못하고, 조그마고 영세한 데 주로 이제 시-, 어? 혼자 창업하시고 이제 그런 데만 집중적으로 어, 대행비 얼마고 뭐 이거 무료다, 거기에 뭐 일부 돈 해가지고 뭐 일 년치 계산해야 된다, 이 년치, 삼 년치까지 계산 받는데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받는 데도 있어요. 그러고서 뭐 주변에 알아보고서 하루 이틀 만에 전화하면 뭐 위약금 오십만 원이다, 육십만 원이다, 칠십만 원, 말도 안 되는 거를 청구를 하죠. 그렇게 해서 당하시는 소상공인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앞으로 이 짱구 방송을 들으셨던 분들은 절대 이렇게, 어, 당하지 마시고요. 쇼핑몰을 오픈을 하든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하든 광고 대행사가 전화가 와요. 전화가 오지만 그 대행사들은 직접 자기네 계좌로 돈을 입금받지 않고 카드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 광고주 센터에 그 전용 계좌에 입금을 하시면 돼요. 다른 데로 입금을 받는다 그러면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광고 계약하라고 절대로 요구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편법과 불법을 해서 어, 쇼핑몰을 운영한다고 해서 장사가 잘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처음에 쇼핑몰을 오픈할 때 어떤 마케팅으로 어떻게 광고를 집행해서 얼마만큼의 비용으로 진행을 할 거냐라는 것들을 충분히 계산하시고 생각하시고 어, 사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어, 네이버 지식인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안, 어, 안내를 해드렸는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이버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이버는 돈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을 요구하시는 데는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어, 오늘도 소상공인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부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없어지고 어, 생활 속 그 방역으로 돌아섰으니까 조금 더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어, 어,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짱구 삼촌이 응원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방송 시간에는 제가 진행하는 뭐, 뭐 쇼핑몰 지금 현재 제작하고 있는 사이트에 대해서 어떻게 제작을 했는지 그런 부분들도 진행하는, 오늘은 스팟으로 어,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안내해 드렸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 어, 꼭 어, 사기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짱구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어, 사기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오늘 제 방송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알람도 신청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